그렇지 않고요. 그런 땅에 오히려 배수도 잘 되고 정말 농사가 더 잘 되고 돌이나 뭐 자갈 이런 거 골라낼 필요도 없고 그 자체가 천연 비료입니다. 천연 비료. 하여튼 자연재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무투입입니다. 무투입. 아무것도 투입을 하지 않아야 농사가 정말 잘 된다는 사실이고요. 이건 이제 제가 그 양파 재배했던 겁니다. 양파. 자연재배 양파입니다. 하여튼 이 꼬랑에 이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것은 전에 있는 전작물 끝나고 다 이 꼬랑에 넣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탄소순환농법처럼 되는 거죠. 근데 이거 없어도 굳이 이거 안 넣어도 이 꼬랑에 있는데 뭐 갖다 밖에 뭐 갖다 버리기도 귀찮고 하니까 이 꼬랑에 집어넣고 하는 거예요. 그래도 하여튼 뭐 영향은 있겠죠. 이게 순환이 되니까. 근데 아무것도 안 넣어도 농사가 더 잘 됩니다. 이게 이제 적겨자 같은데 하여튼 적겨자가 어마어마하게 커요. 이것도 나중에 김치 담으면 갓김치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 여기 이제 곳곳에다 제가 쭉 이제 쌈채를 먹기 위해서 뿌려놓은 거 그런 사진이고, 하여튼 고정관념을 깨십시오. 여러분들이 농사에 있어서 고정관념을 깨지 않는 한 관행농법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관행농법으로 그 노동력을 정말로 일일이 다 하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. 힘들어. 그러니까 일단 고정관념을 버리시면 새로운 세상, 새로운 세계, 새로운 농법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하여튼 오늘은 여기서 자연재배 강의가 아니라 하여튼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